안녕하세요. 스쿨마스터를 활용하여 학교 자율과목을 편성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부터는 학교 자율과목을 최대 두 과목까지 개설해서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스쿨마스터에서도 학교 자율과목을 학년당 두 과목까지 편성해서 운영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됩니다. 우선 학교 자율과목을 개설하기 위해서는 시수편제에 가서 학교 자율과목의 학교 기준 시수를 설정하셔야 합니다. 시수편제에서 해당 학년을 클릭하면 나오는 화면을 보시면 학교 자율과목 A, 학교 자율과목 B 이렇게 두 개의 과목을 설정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흰 곳에 학교에서 학교 자율과목으로 운영할 기준 시수를 입력해 놓으면 됩니다. 학교 자율과목의 기준 시수도 학년군별로 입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초시간표나 연간시간표에는 편의상 A, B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왼쪽에 있는 학교 자율과목 A와 학교 자율과목 B를 클릭하면 학교 자율과목명과 성취기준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이곳에 학교 자율과목명을 입력해두면 주간학습이나 연간지도계획 출력 시에 학교 자율과목명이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성취기준을 입력해두면 학교 자율과목 진도표 편집할 때 성취기준 입력란에 예시로 나타나게 됩니다. 기초시간표나 연간시간표에서 학교 자율과목 시수를 설정하려면 A, B로 설정하면 됩니다. 학교 자율과목의 진도표를 입력하려면 교과진도표로 가서 A, B를 선택해서 입력하면 됩니다. 학교 자율과목의 지도 내용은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 지도 내용을 모두 입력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스쿨마스터를 활용하여 학교 자율과목을 편성하여 운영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